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술사 히트맨입니다. 오늘의 첫 소개 영상이네요. 히트매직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마술 도구는 바로 주사위 늪입니다. 네, 주사위 늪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폭탄 주사위 외에 여러분들이 많은 연출들을 가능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추가 구성품이 들어있습니다. 네, 수업을 나가실 때도 이 한 가지 도구로 많은 연출들을 알려줄 수 있는 주사위 늪! 지금 바로 여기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히트매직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회원가입을 하신 뒤에 도매회원 신청하시면 보다 파격적인 가격으로 히트매직의 마술 도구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